포도주에 물을 섞는 것은 유대인과 그리스 로마인들이 포도주의 농도를 더욱 낮추고 맛있게 하기 위해서 물을 섞어 마신 데서 유래됐다고 합니다. 이런 관습이 교회에 들어오면서 상징적인 의미를 갖게 됐는데요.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을 때 병사들이 찌른 예수님의 옆구리에서 물과 피가 함께 나왔다는 성서 말씀 잘 알고 계시죠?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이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에 약간의 물을 섞어서 봉헌하게 된 겁니다. 여기서 포도주는 신적인 것을, 그리고 물은 인간적인 것을 상징하는데요. 예수님 안에 신성과 인성이 함께 있다는 의미입니다. 미사 때 사용하는 포도주는 일반 포도주와는 달리 순수하게 발효시키고 숙성시켜서 만드는데요. 감미료를 전혀 섞지 않은 순자연술인 거죠. 우리나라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미사주는 주로 경상북도 의성에서 재배해서 만든 포도주를 이용합니다. 그럼 미사주의 도수는 얼마일까요? 원래 우리나라 미사주의 도수는 칠 도였는데요. 포도주가 너무 쉽게 상하는 것 때문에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에 한국 천주교 주교회의에서 도수를 오 도 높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미사주의 도수는 십이 도라고 합니다. 미사주의 색깔은 특별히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주로 백포도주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붉은 포도주보다는 백포도주가 성작 수건에 물이 들어도 잘 표시가 나지 않기 때문입니다.